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찍는 이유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친구가 왔다 가가지고 현재 많이 살이 쪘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이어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찍고 있는데, 원래 한 74에서 75kg 정도 유지하고 있었는데 77kg까지 쪘습니다. 살면서 80kg까지는 찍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몇 kg 정도 됐냐면, 예, 카메라 대고 있어서 좀 그런데 한 77.2kg입니다. 77.2kg. 그래가지고 75kg까지 다시 돌려놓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3일 동안 1일 1식을 하려 합니다. 오늘의 음식은 바로 PC방 라면 해먹기. PC방처럼 라면 해먹기입니다. 제가 어제 찾아봤거든요. PC방에서 라면 먹는 거랑 집에서 라면 먹는 거랑 왜 맛이 다를까? 분명 똑같은 라면인데 똑같이 끓이는데. 그래서 제가 알아봤는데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컨텐츠 하기 전에 재료 있는지도 안 보고 이거 해보겠다 해버려. 예, 제 잘못입니다. 미안합니다. 어쨌든 지금 엄청 빅 뉴스, 그냥 대재난입니다. 지금 재난 지원 문자는 안 하는데 미안합니다. 무슨 일이냐, 계란이 없습니다. Very nice. 계란이 없어가지고 PC방 라면을 못 만들어요. PC방 라면 만들려면 무조건 계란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한 건 뭐냐, 이걸 넣어 먹을 겁니다. 차돌박이. 오늘 한 끼는 하루아체 그리고 차돌박이 라면, 그리고 빨리 먹어야 되는데, 아 뿌는데, 아 빨리 인트로 빨리. 단무지, 단무지 good. 이게 있어야지 PC방 라면 맞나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소세지 전자레인지 돌렸더니 이게 터져가지고 일단 이게 하루아침부터 그냥 없애버리겠습니다. 아, 빨리 먹어야 돼. 아우 아파. 이건 맛있는 맛이에요. 오케이. 와, 단무지가 진짜 맛있다. 자, 이렇게. 사람들이 왜 김치랑 먹는지 알았습니다. 저는 김치 안 먹거든요. 예. 단무지랑 먹으니까 라면이 완전 맛있습니다. 제 단무지도 김치처럼 사람들이 먹는 게 아닐까. 질리니까. 우와. 다 먹었다이. 아, PC방 라면 맛은 아닌데 단무지가 캐리했다. 단무지 캐리. 안녕하세요. 제가 하루 한 끼라고 했는데 그래도 아이스크림은 간식이니까 예, 괜찮지 않을까. 아, 지금 현재 밥 먹은 후부터 한 4시간 정도 지났는데 배가 너무 고프네요. 간식 하나 먹겠습니다. 이게 서빙 빨아 해가지고 안에 인절미가 들어있더라고요. 아, 잠깐.
맛있다.
다이어트 프로젝트 하고 있는 남재현 씨 괜찮으신가요? 뭐라고?
이거 제가 봤을 때 하루 한 끼가 아니고 하루 두 끼 다이어트 해야 될 것 같은데 갑자기 하루 한 끼로 줄여버리니까 요요도 올 것 같고, 하루 두 끼 하다가 그 다음에 하루 두 끼에서 또 다이어트 할 때 하루 한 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현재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하루 두 끼, 오케이? 우리 타협해 하루 두 끼, 오케이? 오케이. 오, 악수 한번 하고, 예, 알겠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밥을 하러 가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오늘의 두 끼입니다. 두 끼. 만두 4개랑 밥, 그리고 차돌박이 된장찌개. 두 끼 다이어트. 오케이. 만두랑 밥이랑 먹으면 또 맛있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아 뜨거, 뜨거, 뜨거. 어우. 이게 다 고기밖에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우. 어우, 과식하면 안 돼가지고 제가 봤을 때 이거 먹으면은 너무 배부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개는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도 한 끼 끝! 아, 한 끼가 아니지. 두 끼 끝! 내일 두 끼가 또 궁금해지는구만. 어제 두 끼 먹는 걸로 바뀌었는데, 그래서 아침 먹고 그다음 한 5시, 6시에 두 끼 먹으려 합니다. 오늘 일단 아침으로는 베이컨이랑 밥이랑 먹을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냄새는 괜찮네요. 그러면 베이컨이랑 밥이랑 먹읍시다. 예, 깔끔하게. 뭐 없나 더? 뭐 없나? 안녕하세요. 요거는 우동 국물, 베이컨, 소스, 하루야채, 밥 요렇게 한 끼를 먹을 예정입니다. 일단 야채 소스부터. 오, 그 국물 같은 게 먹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밥이랑 먹기는 약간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와. 합격.
현재 저희 집에 뭐가 왔습니다. 이 마사지 기계라는데 제가 편집하고 막 저 컴퓨터에만 앉아있잖아요. 그래서 산 건 아닌데 그래도 저한테서 좋습니다. 엄청. 이 의료 기계라고 하는데 허리 마사지랑 이제 등 마사지 이런 거 마사지 해주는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받아볼 예정입니다. 허리가 지금 완전 많이 아픈 상태여가지고 한 36분 정도 기본으로 받는다고 하네요. 한번 받아봅시다. 이! 예전에 발 마사지 기계도 있었는데 그 마사지 기계에 맨발로 했다가 혼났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말을 신고 발 마사지 기계를 끼는 걸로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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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은데? <laughs> 좋은데? 아, 이것도 보여줘야지. 자, So shit, oh my gosh, wow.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맛있게 먹는 법. 자, 보이시죠? 이게 PC방 라면. 오케이, 내일 봅시다. 안녕하세요. 네, 현재 보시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작업하다가 배고파져가지고 지금 현재 10시 5분. 이 비빔냉면, 그리고 밥, 대패 삼겹살, 네, 하루야채까지. 일단 하루야채부터 먹고 시작할게요. 대패 삼겹살. 이렇게만 먹으면 너무 양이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까지. 밥 끝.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샤브샤브 먹을 겁니다. 저녁으로 샤브샤브. 샤브샤브는 살도 별로 안 찝니다. 이요! 일단은 차돌박이. 이거 육수입니다. 육수. 던킨 도너츠. 일단 이거 끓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립시다. 예, 일단 처음부터 면을 넣으라고 하네요. 면이 안 익으니까. 자, 저 손 씻었습니다. 오, 많은데 면이? 짜잔. 이렇게 익으면 여기에다가 전 와사비 말고 간장에 찍어 먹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네.
근데 오빠 여기가 맞아?
그냥 먹자. 던킨 도너츠, 던킨 도너츠. 마지막. 이렇게 오늘도 저녁 식사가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어났습니다. 오늘 다이어트가 끝나는 날인데 어제 샤브샤브가 좀 에바가 아니었나. 어제 밀가루 <laughs> 칼국수가 에바가 아니었나. 제가 2일차까지 봤거든요. 2일차에 75.7kg인가? 예, 거기까지 빠졌는데 그래가지고 야 이거 두 끼씩 먹는데 이렇게 빠져? 해가지고 어제 겁나 처먹었더니 예, 방금 재봤는데 좀 찐 것 같습니다. 76.7kg? 카메라 들고는 76.8kg? 뭔가 이상합니다. 몇 킬로 뺐냐? 0.5kg 정도 뺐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야호! 또 뭐 있더라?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호!